트럼프 대통령이 5년, 10년 대통령이 아니잖아요. 미국이 과거에는 철강의 나라였거든요, 미국이. 근데 이제 경쟁력을 완전히 잃어가지고 이거를 다시 어떻게 복원해 보겠다고 저렇게 제조업 중흥을 지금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흐름은 저는 미국이 당분간 가져갈 거라고 봅니다. 결국은 미국이 이 방향 자체가 화석연료를 가지고 미국이 에너지 자립을 하고 전 세계에 이것을 수출해서 먹고 살고, 이게 과연 지속 가능한 정책인가? 결국 계속 탄소가 나온다는 건데 그게 과연 전 세계가 환영할까? 제 판단으로는 이제 앞으로 10년, 20년은 디지털 전환, 녹색 전환, 뭐 녹색 전환이라 하면 이제 에너지 전환이죠. 재생에너지로의 전환, 세계 산업과 시장을 주도하는 이런 흐름으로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어느 것도 놓칠 수 없는 너무 중요한 흐름이에요. 이른바 쌍둥이 전환이라고 하는 이것이 앞으로 대한민국 경쟁력의 요체가 될 거다. 그리고 이 두 가지가 너무나 서로 긴밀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AI 전환이라고 하는 디지털 전환이라는 것이 결국 전력화를 수반하거든요. 여기에 대한 우리 국민들 또 정부의 인식이 같이 가야 됩니다. 녹색 전환 되겠어? 지금 트럼프가 저렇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 생각해가지고는 정말 대한민국의 경제에 저는 미래가 없다고 봐요.